전세계 13개국의 매장을 보유하고 연매출 6천억 글로벌 기업 켈리델리 켈리디엘아이의 창립자이자 회장인 켈리 최켈리 초이의 아침 긍정학원 100일 따라하기 1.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2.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3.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5. 나는 용기가 있다. 6. 나는 부자다. 7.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8. 나는 긍정의 왕이다. 9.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10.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11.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 12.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13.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14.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15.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16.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17. 나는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 18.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19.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똑똑하고 건강하고 용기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